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팔월 팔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능력은 좋지만 아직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어 답답하고 억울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하늘이 감응하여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좋은 일이 생기는 동시에 어려움도 생깁니다. 좋은 일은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어려운 일은 너무 신경 쓰지 않도록 마음을 잘 다스려 보세요. 금전운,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목표는 세우되 사소하고 작은 일부터 실천해야 합니다. 당장의 성과는 어렵고 차츰차츰 성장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소띠분, 변화에 대한 충동이 커져갑니다. 그러나 어설픈 개혁보다는 현상 유지가 좋습니다. 중심을 굳게 잡아 일을 벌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좋은 시기가 곧 오고 있으니 그때를 기다리며 자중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연애운, 사랑을 가로막는 방해꾼이 나타납니다. 구설, 시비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대응 대신 현명하고 지혜로운 처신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사랑도 얻어보세요. 금전운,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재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손해를 보는 것 같아 이리저리 뛰어다녀도 더 나아지지는 않습니다. 가만히 욕심을 내려놓는다면 절로 좋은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한 번 좋고 한 번 어렵습니다. 일희일비하는 때입니다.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면 상황이 더 나빠지지는 않습니다. 연애운, 사람의 마음은 닿을 수 없는 곳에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지만 안 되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니 마음을 잘 추스리기를 바라겠습니다. 금전은 꾸준히 파던 우물에서 결국 샘물을 얻습니다. 아주 맑고 시원한 샘물입니다. 기대보다 몇 배 큰 결실을 맺습니다. 그동안의 실패와 수고를 만회하는 달콤한 행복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토끼띠분, 파란 하늘을 바라보며 힘차게 하루를 열어보세요. 희망찬 일이 가득하고 주변 사람들도 덩달아 여러분을 도와줄 것입니다. 물이 들어올 때 열심히 노를 저어보세요. 연애운, 힘든 일이 있다면 고민하지 말고 짝꿍에게 털어놓으세요. 든든한 지원군의 도움으로 문제를 해결할 용기를 얻습니다. 금전운, 골치 아픈 문제는 단호하게 정리부터 해야 합니다. 순간적인 재치로 위기를 면하지만 지속되기는 어렵습니다. 결함은 그때그때 정리해야 문제되지 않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용띠분, 싫던 좋던 일단은 분쟁을 빨리 끝내는 편이 이롭습니다. 신경을 쓰여 골치는 아프지만 결과는 괜찮습니다. 나의 자존심을 내려놓는다면 해결로 가는 길이 보일 것입니다. 연애운, 마음과 다르게 일이 꼬여 답답해집니다. 긴장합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이 좋게 해결됩니다. 처음에는 오해로 가득 휩싸여 있지만 점차 좋게 해결될 것입니다. 금전운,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유부단함입니다. 지나친 의심으로 인해 제발로 좋은 기회를 놓칩니다. 절호의 기회다 싶으면 용기 있게 쟁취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뱀띠분, 과감하고 명쾌한 결단, 결정이 필요합니다. 묵인했던 부정부패에 대해 비판하고 처치하는 모습입니다. 그 과정은 험난하고 위급합니다. 그러니 더욱 강건하고 단호한 소신을 보여줘야 합니다. 연애운, 가만히 있어도 기쁜 일이 가득해집니다. 현재 상황을 잘 살피고 유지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여름밤에 찾아온 선선한 바람 같은 사랑이 될지도 모릅니다. 금전운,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일이 아닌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행복한 일이라면 꼭 이루어집니다. 가는 길이 멀게 느껴지지만 지금부터 하나씩 전진한다면 분명 좋은 결실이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말띠분, 보여지는 상황은 밝고 풍성하고 만족스러우나 내부에 문제가 있습니다. 내부를 잘 살펴보고 점검한다면 더욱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답니다. 연애운, 달콤한 사랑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슬픈 과거는 오늘부로 잊고 새로운 사랑을 맞이하세요. 바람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면 좋겠습니다. 금전운, 답답한 상황으로 곤란하던 중에 우연한 만남으로 도움을 얻습니다. 혼자서만 고민하기보다는 여럿이서 상의하여 조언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양띠분, 강한 의지와 결심으로 노력을 하면 끝내 결실을 얻습니다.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단단한 바위처럼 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연애운, 그동안 인내하고 노력한 대가를 얻습니다. 좋은 운이 열려 풍요로운 결실을 맺습니다. 모든 일이 좋게 풀리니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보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재능과 실력은 출중하지만 아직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때가 좀 이릅니다. 초조해하지 않고 더욱 꾸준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습니다. 때가 되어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뿌듯하고 보람찬 결실을 얻는 매우 길한 운입니다. 연애운, 즐겁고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큰 곤경에 빠질 수 있습니다. 더욱 조심하고 자중한다면 어려움은 면할 것입니다. 금전운, 사람들의 든든한 도움을 받는 시기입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승승장구 진행됩니다. 독단보다는 함께 할수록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닭띠분, 마음과 다르게 일이 꼬여 답답해집니다. 긴장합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이 좋게 해결됩니다. 처음에는 비록 일이 지체되고 난항을 겪으나 그 끝에는 환히 웃을 수 있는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아름다운 빛이 쏟아지는 시기입니다. 정성으로 노력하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외면보다는 내면에 관심을 가지면 더욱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어려운 시기가 거의 끝났습니다. 바라던 꿈이 이루어집니다. 명예, 재물 등 노력에 대한 보상이 뒤따릅니다. 운이 트이는 좋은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개띠분, 방심하다가 곤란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움받을 사람이 많아 불안하지만은 않고 오히려 든든합니다. 차분하게 일을 처리해 나아간다면 별탈 없이 마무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몸과 마음이 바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로 인한 적응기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짝꿍에게 정성을 들인다면 노력하는 모습에 사랑이 더욱더 몽글몽글 피어날 것입니다. 금전운, 소원이 이루어지기 직전입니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노력을 한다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성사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돼지띠분, 낡은 것에서 벗어나 새롭게 시작합니다. 분주하게 노력하는 모습에 하늘도 감동하여 명예와 재물을 내려줍니다. 좋은 운이 열려 있으니 더욱 과감하고 대범하게 일을 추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숨기는 비밀이 있다면 들통날 위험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때이니 자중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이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금전운, 가는 길이 멀고 험난하지만 성실히 노력한다면 결실을 이룹니다. 시작은 더디고 답답하지만 분명 편안해지는 시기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